미국 현지에서는 오타니 쇼헤이, 30, LA 다저스의 계약에 대한 논란이 커지고 있다. 베이스볼 채널에 따르면 이번 계약으로 인해 미국 언론은 분노 섞인 목소리로 이를 비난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2024년 메이저리그 시즌부터 시작되는 10년 7억 달러 계약에서 오타니는 매년 7천만 달러의 연봉 중 6,800만 달러를 계약 기간이 끝난 뒤에 받게 된다고 ESPN 등 미국 매체는 전했다. 실제로는 2023년부터 2043년까지 10년 동안 무이자로 나머지 금액을 받는 형태로 결과적으로 2024 시즌부터는 200만 달러의 연봉을 받게 되었다. 이러한 계약 내용에 대한 비판은 LA 다저스가 사치세 부담을 줄이고 다른 선수를 영입할 수 있게 했으며 야마모토 요시노부라는 선수를 획득할 수 있었다는 관점에서도 나오고 있다. 그러나 미국 현지에서는 계약에 대한 불만이 크게 일고 있어 NBC 로스앤젤레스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주 감사관이 세법 변경을 요구하고 있다. 캘리포니아주의 현행 제도로는 오타니가 해당 주에 거주하지 않을 경우에는 소득세와 주장애보험에 대한 세금을 면제받을 수 있다는데 이에 따라 세법을 조정해야 할 필요성을 주장하고 있다. 한편 오타니에 대한 우려가 있긴 하지만 그의 인성과 야구 실력을 고려할 때 실제로 그가 세금 문제로 일본으로 돌아가는 시나리오는 현실성이 떨어지는 것으로 여겨진다. 오타니는 전 세계 팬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가 계약을 맺을 때 다저스를 고려하면서 세금을 아끼기 위한 의도가 있다는 시각도 있다. 그러나 현재 미국은 냉철하게 세법을 바꾸는 경향이 있어 이에 대한 대책이 필요한 상황이다.